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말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송창식 씨가 부른 우리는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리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우리는 아주 작은 몸짓 하나라도 느낄 수 있는, 우리는 소리 없는 침묵으로도 말할 수 있는, 우리는 마주치는 눈빛 하나로 모두 알 수 있는, 우리는 연인. 기나긴 하세월을 기다리어 우리는 만났다. 천둥치는 운명처럼 우리는 만났다. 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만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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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연인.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침묵, 아무 말도 없이 잠잠히 있는 것이죠. 연인, 혼인으로 인해서 친척이 된 것입니다. 운명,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 목숨이나 처지를 말합니다. 순간, 아주 짧은 동안이죠. 생명, 숨쉬고 활동할 수 있게 하는 힘을 말합니다. 하세월, 어찌하자가 있죠. 언제 이루어질지 기한을 알 수 없는 것이죠. 충분한, 충분하다, 모자람이 없이 넉넉한 것입니다. 수없이, 숫자가 많은 것이죠. 수요가 많다는 것입니다. 소중한, 소중하다, 매우 귀중한 것이죠. 가사 부분에 있는 말 중에서 어둠, 캄캄해서 어두운 상태를 말합니다. 몸짓, 몸을 놀리는 그런 모양이죠. 눈빛, 눈에 나타나는 기색을 말합니다.
천둥, 벼락이나 번개가 칠 때 요란하게 울리는 소리죠. 벌판, 들판이라고도 하죠. 넓게 펼쳐진 넓고 평평한 땅을 말합니다. 손끝, 손가락의 끝이죠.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정도나 한계가 지나친 것입니다. 이렇게 앞에 한 말과 같다는 것이죠. 이러하게가 줄어든 말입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우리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우리는, 아주 작은 몸짓 하나라도 느낄 수 있는 우리는, 우리는 소리 없는 침묵으로도 말할 수 있는 우리는, 마주치는 눈빛 하나로 모두 알 수 있는 우리는, 우리는 연인. 기나긴 하세월을 기다리어 우리는 만났다. 천둥치는 운명처럼 우리는 만났다. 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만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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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연인. 2절입니다. 우리는 바람 부는 벌판에서도 외롭지 않은 우리는, 마주잡은 손끝 하나로 너무 충분한 우리는, 우리는 기나긴 겨울밤에도 춥지 않은 우리는, 타오르는 가슴 하나로 너무 충분한 우리는, 우리는 연인. 수없이 많은 날들을 우리는 함께 지냈다. 생명처럼 소중한 빛을 함께 지녔다. 그리고 1절에 있는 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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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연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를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송창식 씨가 부른 우리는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